에너지 넘치는 아이들의 웃음 장전. 부럽고 안전한 폼, 소재 실내외, 어디서나 즐기는 점핑. 아이의 에너지가 폭발할 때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다면 최고겠죠. 그 해답이 바로 이 폼 포고 점퍼입니다. 부드러운 폼 재질로 만들어져 실내에서 도마당이나 놀이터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점핑할 때마다 경쾌한 소리가 나서 아이가 더 즐겁게 운동할 수 있죠. 강한 스프링 대신 말랑한 탄성을 활용해 충격을 최소화했습니다. 놀이하면서 균형 감각이 자연스럽게 길러지고 다리 근육과 집중력도 함께 발달합니다. 자폐 스펙트럼 아동의 감각훈련 도구로도 활용되어 심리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남아든 여아든 나이에 맞게 즐길 수 있는 전신놀이 완구입니다. 무선 충전도 필요 없고 설치도 간단합니다. 가벼워서 휴대하기 쉽고 집 안 청소 후 남는 공간에서도 톡톡. 생일 선물, 운동기 시작 선물로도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아이의 웃음과 에너지 한 번에 채워주는 폼 포고 점퍼. 제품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